배려가 넘치는 감염관리 이야기.
우리 함께 건강하고 깨끗한 병원 생활 해보아요. 감염관리 왜 필요할까요?
우리 병동은 입원과 수술이 많은 병동입니다. 또한 국가지정 음압병실을 가지고 있는 특별한 병동이죠. 그렇기 때문에 감염관리는 매우 중요한데요. 나를 지키고 우리를 지키는 감염관리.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럼 우리 함께 서로를 배려하는 병원 생활 시작해볼까요?
배려하는 병원 생활의 첫 번째, 손 씻기입니다.
손을 잘 씻는 것은 왜 중요한가요?
우리의 손은 다양한 곳과 접촉하기 때문에 세균과 바이러스가 가장 먼저, 가장 많이 생기는 곳입니다. 또한 몸속으로 이동하기 가장 쉬운 부위이지요. 제일 간단하면서도 확실하게 세균과 바이러스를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손 씻기입니다.
그럼 손을 씻는 것도 방법이 있나요?
물론입니다. 물과 비누를 활용할 때와 손 소독제로 씻을 때가 다릅니다. 함께 알아볼까요? 먼저 물과 비누로 손을 씻을 때입니다. 흐르는 물에 손을 적셔주세요. 그런 다음 손의 모든 표면에 충분한 양의 비누를 묻힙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손을 씻을 텐데요. 지금부터 집중해주세요. 가장 먼저 양손에 손바닥을 마찰하여 문질러주세요. 손바닥으로 다른 손의 손등을 문지르고 손바닥을 마주대고 손가락 사이를 문지릅니다. 두 손을 깍지 끼며 마주잡고 비벼준 후 한 손에 엄지를 쥐고 회전하며 문질러줍니다. 마지막으로 손가락 끝으로 다른 손의 바닥을 비벼주면 됩니다. 흐르는 물에 손을 꼼꼼히 헹궈주세요. 일회용 종이 타월로 손을 철저히 건조시킨 다음 사용한 종이 타월로 수도꼭지를 잠그면 깨끗한 손 씻기 완성입니다.
물과 비누로 손을 씻을 때는 사십에서 육십 초 정도 꼼꼼히 씻어주세요. 시간이 중요하답니다.
손소독제를 사용할 때는 어떨까요? 우선 손소독제를 손바닥에 적당량 덜은 후 손의 모든 표면에 발라주세요. 그런 다음 물과 비누로 손을 씻을 때처럼 양손 손바닥을 문지르고 손등과 손가락 사이를 문지른 후 두 손을 깍지 끼며 마주잡고 비빕니다. 한 손에 엄지를 쥐고 회전하며 문질러주고 손가락 끝으로 다른 손의 바닥을 손소독제가 다 마를 때까지 비비면 끝입니다. 손소독은 이십에서 삼십 초 정도 해주세요.
손을 씻는 방법은 확실히 알았는데 손은 언제 씻어야 할까요?
환자를 만지기 전과 후, 침상 주변을 만진 후, 소변기 사용과 같이 체액 노출의 위험이 있는 행위를 한 후에는 손을 씻어주세요. 이때 손은 손소독제로 씻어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반드시 물과 비누로 손을 씻어야 하는 경우도 있답니다. 손이 눈에 보일 만큼 오염된 경우, 혈액이나 체액에 오염되었을 경우, 화장실을 다녀온 후에는 반드시 물과 비누로 손을 씻어주세요. 배려하는 병원 생활의 두 번째, 기침 예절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기침 예절을 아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기침 예절이 중요한 이유는 기침이나 재채기를 통해 배출된 세균과 바이러스가 이에서 육 미터까지 공기 중으로 이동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이동한 세균과 바이러스는 다른 사람들과 접촉하여 또 다른 질병을 만듭니다. 기침이나 재채기를 안전하게 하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우선 입과 코를 막아주세요. 손이 아닌 팔이나 수건 등으로 막아 기침이나 재채기를 해주세요. 기침, 재채기 후에는 반드시 손을 씻어주세요. 배려하는 병원 생활의 마지막, 마스크 착용입니다.
요즘 코로나도 잠잠해졌는데 아직도 마스크 착용 해야 하나요?
네, 코로나 이후 감염력이 강한 코로나 바이러스의 전파를 막기 위해 의료시설 내에서는 상시 마스크 착용이 의무화되었습니다. 특히 병원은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고 세균이나 바이러스에 취약한 사람들이 많은 만큼 배려하는 마음이 필수적입니다. 의무라는 것 잊지 마세요.
마스크 착용 주의사항이 있나요?
물론입니다. 마스크를 착용할 때는 입과 코를 완전히 덮도록 해주세요. 식사 시간 후에 마스크는 항상 착용해주세요. 특히 다인실을 이용하거나 병실 밖으로 나오게 된다면 더욱 잘 지켜야겠죠? 마스크 안으로 얼굴을 만지지 말아주세요. 세균이나 바이러스가 마스크 안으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마스크는 매일 교체해주시고 젖거나 오염되었을 때도 교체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마스크는 이십사 시간 언제나? 병실과 공용구역, 병원 안에 어디서든 병원 안에 누구나 착용해야 하는 거군요.
맞아요. 빠른 치료와 안전한 병원 생활을 위한 손 씻기와 마스크 착용하기 꼭 지켜주세요.